변해야 산다입니다. 토요일에 있었던 집회를 다시 한번 봤는데요. 제가 생방송도 처음이고 여러 가지 실수도 많이 하고 했는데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셔서 상당히 힘이 됩니다. 오늘은 제 구독자님 중에 산비님의 댓글을 꼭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한번 낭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산비님은 모든 글을 거의 아름다운 시를 쓰듯이 하시는 분인데요. 자, <clears throat> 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 대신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다님 잘 들었어요. 낭창낭창한 산다님의 차분하고 매력적인 음성에 귀를 쫑긋 세우게 되네요. 오늘도 들길을 걷고 하늘을 봅니다. 신록의 푸른 향연에 온갖 새들이 날개짓하며 노래를 하네요. 그러나 이 푸르고 아름다운 날, 날만 새면 이재명 죽이기에 죽기 살기로 날뛰는 악의 무리들은 음모와 술수로 사악하고 간악하게 음지에서 실눈을 뜨고 머리를 굴리며 간신촉새 밀고자 뱀 혓바닥 같은 새치열을 나불나불하며 고단하고 힘들지만 열심히 일하는 우리 민초들을 괴롭히고 있네요. 하늘이 있다면 천벌을 받을 것입니다. 최식님의 거짓말이야 이 광고를 듣고 실소를 터뜨리지 않을 수 없네요. 억지 기소, 억지 구형, 억지 재판으로 끝없이 괴롭히는 그 세력의 배후가 누구인지 이제는 알 사람은 다 알죠. 문재인을 지지한 한 사람으로서 참으로 슬픈 나날들입니다. 이제라도 그들이 개과천선하여 남은 생 바르게 살아가길 기도해봅니다. 유튜브에 온갖 갈라치기와 이간질하는 그들도 사람답게 살아가길 빌어봅니다. 이재명의 탄압은 이재명 한 인간의 올감이나 누명이 아닌 우리 모두의 일이기에 더욱더 착잡합니다. 산다님 방송 응원합니다. 들길을 걷는 산비드림. 다뉴브강의 아픔을 같이 나눕니다. 선배님 정말 멋진 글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선배님의 글을 소개하면서 노래 한 곡 불러드리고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첫사랑의 주제곡이었던 스트라토바리우스의 Forever 불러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I'm stand alone in the darkness. The winter of my life came so fast. Memories go back to childhood. To days I still recall. Oh, how happy I was then. There was no sorrow, there was no pain. Walking through the green fields, sunshine in my eye. I'm still there, everywhere. I'm the dust in the wind. I'm the star in the northern sky. I never stayed anywhere. I'm the wind in the trees. Would you wait for me forever? Would you wait for me forever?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